고장났어요, 손? 전기밥솥 고장났어요?
내 굶더니 말지 밥솥도 고장 나고 했으니까 가.
이거 밥 안 쳤는데 안 돼요.
쌀도 말 한마디 없이 마음대로 가져가더니 내 집에 와서도 또 멋대로 밥을 하는 딸. 왜 저리 막무가내인지 정말이지 딸이 얄밉다.
얼른 가.
아이, 엄마는 하여튼.
얼른 가.
아유, 엄마 하여튼 알아줘야 돼요, 그냥.
얼른 가. 난 안 먹어도 사니까 가져가서 잘해 먹어.
엄마 굶던지 말던지 그래요, 그럼. 알아서 해요. 나는, 나는 가서 내나 실컷 해서 먹을게요, 많이.
난 굶어도 사니까 가져가서 잘해 먹어.
바쁘면 못 해줄 텐데 마침 쉬고 있을 때 연락이 와 잘 됐다 싶다.
딸내미가 쌀 보내래요.
음, 그래야 보내줘야지 뭐.
쪄야 되잖아.
줘야지 그럼.
보관하는 쌀들은 도정하지 않는데 먹기 전에 도정을 해야 밥맛이 더 좋아 일부러 그리 두는 것이다.
그거 말고 이거, 이거 가져가요. 이거 엄마 거.
아, 이거 저 왜 장모님 건데 이걸 가져가도 돼요?
아, 저, 저번에 저기 애들한테 우리 거 쪄놓은 걸 보냈잖아, 대신. 그래서 이거 두 개 가져가라고.
그래야 알았어.
엄마가 동생들에게 당신 쌀을 보내는데 도정해 둔 게 없어서 딸 순자 씨네 걸 대신 보냈던 것. 누가 딸 아니랄까 봐 따박따박 계산하고 따지는 것까지 엄마와 꼭 닮았다.
쪄가지고 거기서 붙여주고 와요, 아주.
그래야 알았어.
내일이면 또 바빠질 테니 오늘 보내줄 참이다. 그 사이 엄마가 딸네 집으로 나섰다. 어제 저녁을 굶어서 그런지 기운이 하나도 없어 뵌다.
집에 있어? 쌀이 없어서 방아 좀 찔라고.
엄마 거 있으니까 가, 가봐요.
딸에게 얻어먹는 게 싫어서 쌀만 가지고 집으로 갈 생각이다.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하다.
그게 여섯 개인데 이제 네 개밖에 없어.
딸 하나 주고 손자 하나 주고 그래라 그래서 우리 거 쪄놓은 거를 줬잖아. 그래서 내가 두 개 뺐지.
아이, 내가 언제 그랬어? 난 그런 적 없는데. 안 그랬어. 난 그런 적.
어, 엄마가 정신이 없어서 그렇지만 나더러 주라 그래서 줬는데 왜.
거짓말 하지 마라. 왜 거짓말을 해, 왜? 언제 내가 그랬어?
그, 거짓말은 뭐 노인네가 정신이 없어 그렇지만 아이,
안 그랬어. 왜 정신을 기운이 없어 못하니까 엄마를 엄마같이 생각도 안 하고 제 맘대로 뭐든지 해요. 제 맘대로 해요, 뭐든지.
말이라도 한마디 해줬으면 일이 서운하지는 않았을 텐데.
네 거 내 거가 뭐가 그렇게 중요한지 글쎄. 어?
그냥 집으로 가버린 엄마 때문에 마음이 불편한 순자 씨. 혹시나 끼니도 챙기지 못한 건 아닌지 걱정이 앞선다. 분명 밥을 가져다 드리면 안 드실 테니 급한 대로 쌀이라도 챙겨다 드릴 셈이다.
너 왜 올라오니? 어?
어제 쌀 가지러 온 걸 찐 게 없어서 안, 안, 안 드렸잖아. 그래서 굶을까 봐.
가져가. 나 그거 안 먹어도 살아. 가져가.
왜 화를 내시오?
아니, 안 먹어도 살아. 가져가. 가져가.
쌀도 떨어졌다며 그래. 뭘, 뭘 잡술 거요?
아이, 물에도 먹어. 물, 물도 먹어도 살아. 고, 물도 곱게 있지. 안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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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안 먹어도 살아.
아유, 가만 있어봐.
안 먹어도 살아.
가만 있어봐. 내가
한 끼라도 거르고는 배기지 못하는 엄마. 그걸 알기에 순자 씨 마음이 급하다. 분명히 이대로 두고 갔다가는 밥도 안 해드실 게 뻔하니 밥부터 안 친다. 오해야 나중에 풀면 될 테니 말이다.
불이 안 들어오네. 고장났어요, 손? 전기밥솥 고장났어요?
내 굶더니 말지 밥솥도 고장 나고 했으니까 가.
이거 밥 안 쳤는데 안 돼요.
쌀도 말 한마디 없이 마음대로 가져가더니 내 집에 와서도 또 멋대로 밥을 하는 딸. 왜 저리 막무가낸지 정말이지 딸이 얄밉다.
얼른 가.
아이, 엄마는 하여튼.
얼른 가.
아유, 엄마 하여튼 아주 알아줘야 돼요, 그냥.
얼른 가. 난 안 먹어도 사니까 가져가서 잘해 먹어.
엄마 굶던지 말던지 그래요, 그럼. 알아서 해요.
난 굶어도 사니까 가져가서 잘해 먹어.
나는, 나는 가서 내나 실컷 해서 먹을게요, 많이.
정말이지 엄마나 딸이나 똑같다.
모조리도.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기만 할 테고 괜히 생각만 많아지니 이럴 때는 몸을 움직이는 것이 상책.
모조리도 없고. 모조리 다 줬다 놨다가 고무장사 가져가 버리고.
얼마 전에 딸에게 얻어뒀던 들깨 모종이나 심을까 하고 마당으로 나선 것이다.
나 옥수수밭에 약 뿌리러 가야 돼요. <clears throat> 가 뿌리고 올게.
나도 가야지.
뭘 가가? 나 내가 혼자 가도 돼요. 그러니까 자기는 집에서 쉬라고.
혼자 할 수 있어요? 혼자 할 수 있는겨?
혼자 할 수 있어.
나이가 먹더니 이제 마누라 생각도 해주네.
날이 더워서 그래야 나 혼자 하고 올게. 집에 있어.
그 시각 엄마는 슬슬 올라오는 허기를 참는 중이다.
에이, 이제 배가 고픈가 출출한데.
안 그래도 빈속에 텃밭일을 좀 했더니 더 배가 고파진 것. 딸에게 아쉬운 소리를 하는 건 싫고 뭐라도 먹어서 배를 채울 셈이다.
아, 요 김이 있구나. 김이나 좀 먹어야. 이제 김을 먹어야지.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소금이 뿌려진 김을 그냥 드실 생각까지 한 걸까. 아주 그냥 허겁지겁이다.
아유, 짜고 해. 먹었더니 짜고.
간이 된 김을 먹다 보니 흰쌀밥이 왜 이리 생각이 나는지 밥 생각이 더 간절해졌다.
아이고, 목마르네. 아유,
남편 덕분에 오랜만에 집에서 쉬는 순자 씨.
차나 끓여야겠네. 옥수수 갖다가.
일이 바빠서 물이 떨어진 줄도 몰랐던 것. 마당 한켠에 있는 하우스로 말려둔 옥수수를 가지러 나선다. 수확한 옥수수 중에서도 상품 가치가 떨어지는 건 이렇게 말려서 차를 끓여 먹곤 하는 것이다. 그 시각 이제는 배가 고프다 못해 아프기까지 한 상황. 이대로 있다가는 안 되겠다 싶은지 집을 나서는데 어딜 가려는 걸까? 딸 순자 씨네 집이 아닌가? 그런데 엄마의 행동이 뭔가 좀 이상하다. 두리번 두리번 이곳저곳을 조심스레 살핀 후에야 집으로 들어서는데
야, 집에 있네?
딸이 집에 있는지 확인을 하더니
음, 여기, 여기.
다시 밖으로 나서는 엄마. 언제 챙겨왔는지 모를 그릇을 들고 집 안으로 들어서는데 도대체 뭘 하려는 심산인지 알 수가 없다. 아무래도 딸이 없는 사이에 슬쩍 밥을 가져가려는 모양이다. 배는 고픈데 원체 남에게 아쉬운 소리는 못하는 성미라 누구에게 부탁은 못하겠고 이게 최선이다 싶어 나선 길이다. 혹여 들킬까 봐 서두르는데 실수로 플라스틱 대야를 발로 찬 것.
무슨 소리야? 엄마! 엄마! 왜 대답도 안 하고 가셔? 왜 밥을 가져왔다가?
아니, 몰라. 길게서 줬어. 주워. 헐, 몰라.
엄마의 대답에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하는 건지 당황스럽기만 한 순자 씨. 당황스럽기는 엄마도 마찬가지다.
아이, 기분 없어. 집 쪽팔려. 아이, 아이.
딸에게 그리 큰 소리를 쳐놓고 밥을 몰래 가져오다 걸렸으니 정말이지 면이 서지 않는다.
아이고. 안 됐으니까 창피해 죽겠네. 아이, 아이, 창피해. 아이, 창피해.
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한 건지 앞으로 딸 얼굴을 어찌 봐야 하나 걱정이다.
아이고, 언간이 배가 고프신가 봐. 생전 안, 안 하던 짓을 다 하고. <laughs>
그 길로 바로 시내로 나선 순자 씨. 엄마 밥솥을 사러 온 것이다. 좋은 것들은 많지만 엄마가 쓸 걸 생각하면 작동법을 알고 있는 쓰던 밥솥과 똑같은 것이 제일 낫다 싶다.
어, 요거 가만 있어봐.
서둘러 집으로 돌아온 순자 씨.
그게 뭐여? 뭘 그냐? 어?
전기밥솥 고장나서 사왔어. 엄마 전기밥솥. 이거 뜯은 거 표 안 나게 잘 뜯어야 돼.
아내가 도와달라고 하니 돕기는 하는데
아, 이거 어차피 쓸 건데 왜 이렇게 이걸 공들여 뜯어?
나도 생각이 있으니까 그러지.
쌀을 씻는 걸 보아하니 밥솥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볼 겸 밥을 안 치려는가 본데 혹여 안 되면 반품할 생각에 포장도 살살 뜯은 모양이다.
아, 잘 됐네.
고슬고슬한 게 먹음직스럽게 잘 됐다.
힘나네.
그걸 왜 씌워? 안 씌워도 될 거를.
그런데 밥이 든 채로 밥솥을 상자에 넣는 순자 씨. 도대체 뭘 하려는 걸까?
내가 갖다 드리면 승질 내고 그러니까 당신이 좀 갖다 드리고 와요.
응. 그래야 내가 뜯으니까.
어떻게든 엄마가 밥을 드실 수 있게 하려고 나름 꾀를 낸 것이다.
밥 쓰시오.
왜 밥솥을 가져와? 응?
잘 쓰시라고. 꼭 뜯어보시고 맛있게 여기다 밥을 해 잡수라고.
아이, 가지고 가.
꼭 뜯어보시오. 갈게 나 이제.
조금 더 있다가는 밥이 있다는 말이 튀어나올 것 같아 서둘러 돌아선다.
쌀도 없는데 밥솥만 있으면 뭐해, 그래. 쌀이 있어야지.
밥솥을 사다 준 건 고마운데 보고 있자니 속만 더 터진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덧 오후. 아직 엄마가 밥을 드셨다는 소식은 없고 집에 그냥 있자니 속이 시끄러워 순자 씨가 밭으로 나섰다.
우리 딸도 일하네. 뜰게 모종을 하나. 아이 뜨건데 하면 죽을 텐데. 뜨건데 일하고 딱해 죽겠어 아주. 에휴. 눈으로 안 보는데 보니까 저렇게 일하는 걸 보면 아주 애간장이 다 타. 그래도 못 해주니 어떡해.
동생들한테 치여 변변히 공부 한번 시켜주지 못한 딸. 저리 고생하는 게 다 당신 탓 같아 속이 상한다.
아, 뜨거운데 집으로 가지. 왜 일로 온 날이야? 뜨거운데.
엄마 밥 잡섰나 보러 오는 거지.
아이, 밥은 먹으나 마나 뜨거운데 집에 가 쉬지.
밥솥은 여기 갖다 놓은 채로 그냥 놔뒀네.
놔두지 뭐. 어떻게.
왜 안 뜯어보고?
쌀도 없는데 뭐 하러 뜯어 밥솥은.
뜯어봐야지. 이게 생겼나.
쌀도 없는데 뭐 밥솥은에 뭐야. 가져가.
열어봐야지.
생각지도 않았는데 밥이 있는 게 아닌가.
아이, 나 이거 밥이 없는 줄 알았는데 밥이 있어.
아, 몰래 해서.
어?
몰래 해서 보냈지.
아이고.
딸이 이렇게까지 하는데 못 이기는 척 져줘야 할 모양이다.
잘 됐네. 꼬질꼬질하게.
얼마나 시장에셨을까? <laughs> 가져가 차릴게 이제 잡숴.
그래. 같이 먹어야지.
딸의 마음이 담긴 밥인데 세상 어떤 것이 이보다 더 맛이 있을까. 찬이 없어도 꿀맛이다.
저 맛있네. 맛있어 많이 먹을게.
며칠 뒤.
아, 수도꼭지가 젖다 났나? 물이 안 나와서?
어제만 해도 잘 됐는데 갑자기 물 한 방울이 나오지 않는다. 도대체 어디가 문제인지 알 수가 없다.
에이, 안 돼. 아들한테 전화를 해야 돼.
삼십 분도 채 되지 않아 아들이 도착했다.
뭐하고 앉아 계셔?
칠남매 중 막둥이다.
우리 아들 왔네. 아이고 참. 야, 본제 그래다 우리 아들.
어, 어, 나, 나와서 어디 아프신 데 없으시지?
아이고. 왜 만나러 아프고 이렇게 허리도 못 펴. 아파서.
아니, 그래도 좀 있으면 또 뛰다니시잖아. 붕 자자고. <laughs> 봐야지.
근데 이게 안 나와.
또 선수, 선수가 봐야지.
봐봐, 봐봐. 꼭, 꼭지가 어떻게 그런지.
아니, 물이 그게 왜 안 나와?
아유, 안 나와. 아주 한 방울도 안 나와.
아무래도 수도꼭지를 갈아야 할 모양이다.
매용 부르지 왜 나한테 얘기를 하셔 그래.
매형을 부르려다가 안 불렀어. 네가 와야 알겠다고.
사위에게 부탁을 해도 되겠지만 요즘 막내 아들이 일을 보러 동네에 자주 왔다 갔다 한다는 걸 아는 터 아들 얼굴도 볼 겸 해서 부른 것이다.
아프게 나오는데.
다 됐어, 이제 엄마. 이거 저.
응, 다 했네. 잘 나오네. 라고 했었어. <laughs>
막내 아들이 다녀가고 난 후 무슨 생각이 났는지 갑자기 무언가를 찾는데 열쇠가 아닌가. 이 집에서 열쇠가 필요한 것은 현관과 이 방 딱 두 곳뿐이다. 특히 여기는 웬만해서는 잘 열지 않는데 십 년 전 경운기 사고로 세상을 뜬 큰아들의 방이기 때문이다. 지금이야 혼자 살지만 원래부터 혼자 있었던 건 아니다. 아들이 살아있을 때는 아들 내외와 손자까지 함께 사느라 집안이 조용할 틈이 없었다.
얼굴을 자주 볼까 좀? 우리 아들이 나 쳐다보네.
자식을 먼저 떠나보낸 그 심정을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 지난 십 년 속으로만 슬픔을 눌러 담았다.
사랑도 사랑 같은 손님 자꾸 좀 불러봤으면 좋겠어.
이 문을 열어두면 살 수가 없을 것 같아 일부러 잠궈둔 것인데 막내 아들을 보니 큰아들 생각이 간절해 오랜만에 문을 열어본 것이다.
얘기 말해야지.
혹여 딸과 사위가 보면 속상해할까 봐 마음을 다잡는다. 하지만 어디 마음이 쉽게 진정이 되는 건가. 이대로 있다가는 눈물바람만 날 것 같아 밖으로 나섰다. 자주 놀러가는 옆집 친구네다.
할머니가 보고 싶어서 놀러 왔어요.
한숨 자고 일어나서 일단 또 고대도 하나 얻어 먹었는데 뭐.
아줌마 이런 날은 뜨거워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 뜨, 뜨거워서 매일 못해요. 하지 말아요. 뜨거워.
아주머니 내 얘기 들어봐.
응.
제주도를 이제 갔어. 저기 저 우리 애들이 길을 막아지 이제 우리 맏동생 둘 뭐 그래서 갔는데
이렇게.
아들이 살아있을 때 어디 여행 한번 같이 못 가본 것이 평생의 한인데
제주도 맏동생도 여기 여기 서울 맏동생도 아주머니 바다에 가 가보셨어?
바다에도 못 갔어요.
응.
어지러워서 만날 참을 미나서 못 가봤어요.
맞아.
아들 생각 좀 떨치러 왔는데 괜히 더 속만 상했다. 처음부터 그냥 딸네 집으로 갈 걸 잘못했다 싶다. 안 그래도 반찬을 새로 해서 엄마에게 좀 가져다 줄 참이었는데
어쩐 일이셔?
밥을 더 먹으러. 밥이 먹고 싶어서 때를 맞춰 왔어. 먹을래 여기서 그냥.
이리 불쑥 엄마가 찾아온 걸 보면 뭔가 심란한 일이 있다는 거다.
된장찌개도 했지. 응, 잡숴. 오늘은 오늘 잘 오셨어 아주. 잡숴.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잘 차려진 밥상을 보니 아들 생각이 더 나는지 밥 한 술 쉬이 넘기지 못하는 엄마. 그런 엄마를 보니 순자 씨도 마음이 편치 않다. 엄마에게 이유를 물어볼까 싶다가도 괜히 속만 상하게 할까 봐 그냥 기다리는 참이다.
아이 아들 사위 딸 뭐 모두 쭉 데리고서 내가 댕기면 얼마나 좋을까. 태중이 할머니 그래도 댕긴다 소리만 얘기만 들어도 그렇게 부럽더라고.
아유, 차를 타야 모시고 가지.
난 갈게.
그럼 올라가셔요.
어, 어이해.